여기 암닭이 어, 산란, 산란을 하고 어, 포란한 지가 한 삼 주 되었는데 한결같이 병아리가 색깔이 검정색입니다. 오전에 닭장에 나왔습니다. 어, 지금 한 삼 개월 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병아리에서 탈출해서 어, 중닭이 되었습니다. 내가 들어오니까 이 먹이를 주는 줄 알고 우르르 이렇게 몰려오네요. 닭 색깔이 까만, 까만 닭은 어, 어미닭이 어, 자연 부화를 했고, 청계닭 어, 회색, 흰색은 어, 집의 부화기에서 부화를 했습니다. 태어난 시기는 음, 색깔 까만 닭은 어, 조금 한 삼 주 정도 늦게 태어났습니다. 여기 닭들은 제가 직접 어, 매일 손수 어, 먹이를 주면서 물도 주고 해서 아주 자연스럽게 제가 키웠습니다. 이 닭들은 어, 제가 아침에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어, 먹이를 주는 줄 알고 우르르 이렇게 몰려오고 있고, 저한테 아주 가까이에서 근접해서 어, 겁이 없이 아주 친숙하게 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 고양이가 여기 침입을 해서 어, 중닭 한 열다섯 마리를 어, 물고 갔습니다. 어, 그 고양이가 이제 여기를 어, 어, 이 장소를 떠났고, 이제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 닭들이 어, 자유를 누리면서 건강하게 어, 자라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어, 먹이가 부족하지만은 음, 농협에서 판매하는 사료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도 어, 전기시설을 하지 않아 제가 아침에 매일 따뜻한 물을 어, 길어다 주고, 때로는 먹이에다가 뜨신 물을 부어서 반죽을 해서 목이 칼칼하지 않도록 어, 사료를 어, 물에, 따뜻한 물에 불려서 어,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닭들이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올해 이월 달이 지나면은 이제는 어미닭이 되어서 어, 계란을 어, 낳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회색은 청계닭, 흰닭, 여기도 청계닭.
요 흰 닭은 오골계, 오골계 한 마리가 있습니다.